이렇게 쓸쓸하게 이렇게 가신 분들도 참 너무 참 그런데, 또 스님도 이 깊은 산속에 이 해발 380m에 이렇게 연로하신데 혼자 사시잖아요. 그러니까 스님이 아파 누워있게 되면은 그 고통과 애로움이란 세상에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처절하게 그지없다고 이렇게 쓰셨는데, 이제 젊은 날도 그러실 텐데 지금은 늙어가며 자주 병이들 이제 연세가 되셨는데, 이 높은 외딴 암자에 홀로 사시는 스님의 모습에 마음이 짠하기도 하고요. 스님은 외로우실 때는 어떻게 합니까?
제가 넘들이야 인정하든 인정 안 하든 부처님 가르침에 대해서는 실오라기 하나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꿰뚫어 보고 있어요. 좀 너무 인정해야 할 텐데 <laughs> 인정 안 해도 그건 관계없고, 해외에서 15년을 그렇게 치열하게 공부해왔고. 그런데 예를 들면 2009년, 지금부터 15년 전인데, 지리산 실상사 도법스님 많은 분이 없는데, 야, 네가 나한테만 좀 똑똑이 노릇 그만해라. 네가 네 세계가 열렸으면 내 앞에서 그러지 말고 범어사의 무비스님을 우리 같이 찾아뵈러 가자. 그래서 무비스님 앞에서 네가 법문 좀 해봐. 나도 좀 눈동 규동량이라도 하게. 그 다음에 이제 해국이라는 수행 모범적으로 하는 어른이 있어요. 도법과 저보다는 한 살 많아요. 같은 도반이죠. 그러니까. 그래 해국 스님을 찾아가서 네가 본 세계를 이야기해. 그래서 그 선배 어른 스님들한테 회초리도 좀 맞고 좀 그러게 그러자 해서 무비 스님도 찾아뵙고 해국 스님도 찾아뵙고 지리산 야단법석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지리산 야단법석 할 때 제가 몇 가지를 일반 대중이나 사부대중이 들으면 어떤 측에서는 거부 반응을 느낄 만한 것을 몇 가지 얘기를 해서, 그 예를 들면 금강경에서 응무소조 이생기심을 학자든 교수든 승려든 머문 바 없이 한 생각을 낼지어다. 천편일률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사자암이나 어느 수행 도량에 와서 마음을 다잡고 정진하는 그 명상을 해보려고 하면 아내도 남편도 자식도 명예도 먹거리도 그 순간만은 자유롭고 싶어서 불러들이 싫거든요. 그런데 앉아 있어 보면 5초, 10초를 넘기지 않고 마누라도 찾아오고 아이들도 찾아오고 그렇잖아요. 이 습관의 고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응무수조 먼저 해석하지 마라. 내가 중국에서 고어를 한 7년 공부했으니까 중국의 교수들한테도 이 부분에서 토론을 내가 마쳤다. 이생기심부터 해석해라. 한 생각이 일어나거든. 우리는 성인이 아닌 이상은 지킬도 되고 하이드도 돼요. 축생의 마음도 가질 수 있고 악마의 마음도 가질 수는 있어요. 이게 한 생각이 일어나거든. 그 다음에 응무수조를 해석해야 그게 옳습니다. 거기에 마땅히 머물지 말라. 머물면 병이 되는 일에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2009년도에 무비해국 도법 이렇게 야단법석 할 때 우리나라에 한 67종의 천수경 강의집이 있는데 천수경 강의집을 냈던 교수나 학자나 스님들이 첫 시작을 맑을 정자, 입구자, 지을업자, 신구의 삼업 중에서 입으로 짓는 죄가 기어, 양설, 낙구, 망어 네 가지나 되므로 수행자는 입조심을 수행의 첫 덕목으로 삼아야 한다. 제가 2009년에 틀렸다. 코밑에 입만 입이 아니고 눈은 보는 입이고 귀는 듣는 입이고 콧구멍은 냄새 맡는 입이고 배꼽 밑에 두 개의 배설기는 배설하는 입이야. 그러니까 좁게 보면 우리 몸에는 9개의 입이 있고 넓게 보면 털구멍 하나하나가 입 아닌 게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다 그랬어요. 그것뿐이 아니죠. 이게 제가 여러 가지 그때도 부처님이 깨달은 내용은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연기법칙이고 하나는 중도사상인데, 연기법칙의 기본 틀이 네 가지가 있어요. 차유 고피유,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게 되고, 차기 고피기, 이것이 일어남으로 저것 또한 일어나느니라. 차무 고피무, 이것이 없어지게 되면 저것 또한 없어지게 되고, 차멸 고피멸, 이것이 멸하게 되면 저것 또한 멸하느니라. 이게 기본이에요. 그런데 무엇이 존재하고 있어서 네 가지 법칙에서 자유로운 게 없는데, 무언가는 육체가 인연에 의해서 소멸해도 무언가는 소멸하지 않고 네 가지 법칙에서 자유로워서 내생까지 이어진다는 것이 윤회설 아닙니까? 내세설이고. 그래서 불교는 명쾌하게 알아라. 영원한 오늘의 종교다. 내일을 끌어들이거나 지나간 과거에 얽매이지 말라. 오늘의 종교라는 걸 명심을 한 얘기도 했어요.